안녕하세요, 곽홍원 프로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카톡으로 골프 룰에 대한 내용, 특히 이제 해저드, 뭐 OB, 뭐 OB가 two 페널티냐, 해저드가 뭐 two 페널티냐 이런 이제 관련 카톡이 와서 또 제 주변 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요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 카톡 내용 중에 OB가 2 페널티고 해저드는 1 페널티고 헷갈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럼 이걸 좀 한번 정리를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정리를 한번 할 건데, 그러니까 OB라는 건 이제 out of bounds, 가면 안 되는 곳으로 이제 공이 갔다는 소리겠죠. 그리고 해저드는 그냥 쉽게 생각해서 우리가 해저드의 형태가 여러 가지 있긴 하겠지만 그냥 흔히 워터 해저드, 그러니까 물이 있는 곳, 빨간색으로 이렇게 쳐져 있고요. OB는 이제 out of bounds라고 해서 흰색 말뚝으로 쳐져 있는데, 그래서 원래 이 해저드에 빠지던 OB에 가던 페널티는 하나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왜 two 페널티냐 이런 말이 나오냐면 한국 골프장의 그 정서상 설명해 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티샷을 딱 했는데 OB 있는 지역으로 공이 가서 공이 OB 쪽으로 사라졌어요. 그러면 내 공이 아, OB가 났구나 라고 해서 국제 경기에서는 다시 뒤돌아가야 돼요.
빨리 돌아가.
내가 친 곳에서 다시 쳐야 되는 게 국제 룰인데 골프장은, 한국 골프장은 그럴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 공이 OB 쪽으로 들어간 걸 확인을 했다 하더라도 뒤로 다시 돌아가서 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가 다시 공을 쳐서 좋은 곳에 왔다. 좋은 곳이라는 건 OBT라고 설명할게요. OBT는 OB가 난 사람이 가서 치는 곳이 OBT예요. 거기에 내가 다시 쳤던 공이 왔다는 가정하에 플레이를 하는 거기 때문에 한타가 더 들어가서 이걸 two 페널티라고 인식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내가 공을 쳤고 티샷을 했고 OB가 났으니까 페널티를 먹었죠. 그리고 원래 다시 쳐서 페어웨이에서 네 번째 샷을 하는 게 맞는데 한국 골프장에서는 그런 게 안 되다 보니까 치고 티샷하고 페널티 먹고 OB 났으니까 다시 쳐서 왔다는 가정하에 네 번째 샷, 그러니까 two 페널티의 인식이 생긴 것 같아요. 이해가 좀 되실까요?
어렵긴 하다.
어려워.
어.
잘 들어야 돼. 그래서.
한 번에 네 타가 그냥 끝나버리는 거야.
그치. 한 번 쳐서 OB 나면 그 다음 샷이 네 번째 샷이 되는 거야. 하지만 과정은 이렇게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이제 OB가 났을 때 흰색 말뚝으로 흰색 선이 그어져 있는 곳에 공이 들어갔을 때는 지금 제가 설명한 것처럼 이제 개념을 다시 잡아주시면 되고, 해저드 같은 경우에는 같은 한 페널티, one 페널티인데 옵션이 몇 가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극단적으로 너 OB 갈래? 해저드 갈래? 무조건 해저드로 가셔야 돼요. 공이 갈 수만 있다면. 해저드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해저드에 공이 들어가는 걸 이제 봤고 해저드 안에 들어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칠 수 있다면 치셔도 돼요. OB 같은 경우에는 흰색 선 안에 들어있으면 절대 못 쳐요. 공이 눈앞에 보여도, 공이 OB선 그 페널티 구역을 조금만 지나갔다 하더라도 이건 OB 처리가 되는 거예요. 내가 칠 수 있는 상황이었다 하더라도. 근데 해저드는 옵션이 몇 가지 있다고 설명드렸죠. 그러니까 예전에 그 박세리 프로님 양말 벗고 이렇게 들어가서 친 거 있잖아요. 그게 이제 해저드에 빠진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해저드에 공이 빠졌으면 그렇게 그대로 in play, 그대로 플레이를 하셔도 되고, 너무 칠 수 없는 상황으로 하면 다시 뒤돌아가서 쳐야 되는 OB와 다르게 해저드 빨간색 구역에 들어간 지점에서 공을 놓고, 그러니까 이제 정확하게 표현하면 이제 드롭을 하는 과정을 통해서 공을 놓고 치기 때문에 티샷, 해저드에 빠졌으니까 그만큼의 대가 받고 페널티 받고 그 다음에 드롭을 하고 세 번째 샷을 이제 치게 되는 거고요. OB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 치는 게 가정하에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네 번째 샷이 된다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요게 이제 이해가 이제 되셨으면 아마 계산하기가 좀 쉬워지지 않을까 해요. 그래서 이런 개념만 잘 알고 계시면 이게 티샷에서는 그래도 좀 이게 좀 이해가 잘 돼요. 근데 세컨 샷이 OB가 나는 경우도 있잖아요. 만약에 세컨 샷에서 OB가 났다는 상황을 제가 가정을 설명드리면 일단 티샷을 먼저 했죠.
했지.
첫 번째 샷 친 거예요. 두 번째 샷을 쳤죠. 근데 그 공이 OB가 났으니까 페널티를 먹고, 원래는 세컨 샷 친 지점에서 다시 한번 쳐야 되는데 한국 골프장 그럴 수 없으니까 그린 주변에 얼추 이제 동반자의 어떤 동선에 맞춰 치게 되는데, 그린 주변에 놓고 치라고 하는 게 이제 네 번째 샷을 쳤다는 가정하에 글로 간 거니까 그린 주변에서 치는 샷이 이제 다섯 번째 샷이 되는 거예요. 요거 이해가 좀 되셨겠죠? 그래서 요거 잘 기억하시면 안 싸울 것 같아요. 이걸로 굉장히 많이 싸우시더라고요. 정리 한번 해드렸고, 또 꿀팁 하나 알려드리면 룰이 개정이 됐어요. 그래서 loose impediment라고 해서 자연적인 어떤 이런 장애물, 뭐 예를 들어 나뭇잎, 잔디의 어떤 잎사귀, 돌멩이 이런 것들은 우리가 치울 수 있거든요, 플레이할 때. 근데 이 loose impediment 치울 수 있는 게 해저드까지 확장이 됐어요. 원래는 예전에 해저드에 공이 빠지면 제가 칠 수는 있다 그랬죠. 그 상황 괜찮다면 in play 가능하다 그랬어요. 근데 그때는 치울 수가 없었어요, 해저드니까. 근데 지금은 룰이 개정돼서 해저드 안에 공이 들어갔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그 나뭇가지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다면 치우고 샷을 할 수가 있게 바뀌었기 때문에 이것도 알고 계시면 나중에 골프 치러 갔을 때 룰을 이용할 수 있는 거니까 나한테 도움이 많이 되겠죠.
결국에는 OB는 하지 말자.
결국에는 OB는 절대 안 된다. 해저드로 갈 수 있으면 가야 된다. 하지만 글로 가는 것 자체가 어렵다. <laughs> 의도한 바로 가는 게 어렵다라는 소리겠죠. 그리고 또 이제 헷갈리는 룰 같은 게 있으면 댓글 부탁드리고 제가 답을 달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